잔느귀용의 묵상집 출애굽기 일 장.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자기를 포기한 삶을 산 개인의 예들을 기독교 역사를 통해 당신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민족 한 나라의 견본을 당신에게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장차 오는 모든 세대들이 어떻게 그와 동일한 자기 포기의 길을 걸어가야 할 것인가를 보여주십니다. 만약 당신이 이런 내적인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았다면 당신은 이 민족이 경험했던 것과 같은 포로의 기간을 통과해야 하며 모든 역경도 겪어내야 합니다. 요셉이 살아있었을 때 이 민족보다 더 번성했던 나라가 어디 있었나요? 왕국 안에서 가장 좋은 모든 것들은 그들의 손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나라가 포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믿음의 사람은 유대민족과 다를까요? 아닙니다. 감히 영적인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가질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실 다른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신실한 모든 자녀들에게 은혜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포로의 기간을 지나도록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로 이런 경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는 자신을 포기한 모든 사람들의 우두머리셨지만 이 포로로부터 제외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도 포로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주님 아버지의 가슴 속에 숨겨져 있는 모든 기쁨에서 나오는 것, 즉 최고의 포로가 되는 것은 주님을 기쁘게 하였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오래전에 히브리 족장들은 이와 똑같은 길을 따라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포로. 신약의 초대 성도들은 족장들과 그들의 신령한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왜 우리 모두가 이 길을 지나가야만 하는가? 우리 모두가 불행해질 수 있기 때문인가? 라고 질문할 것입니다. 물론 그것은 아닙니다. 기쁨은 포로 그 너머에 놓여있는 땅, 아브라함의 땅에서 약속되었습니다. 그 땅이 무엇인가요? 그 땅은 바로 하나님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땅을 소유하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일들이 행해져야만 하는지요. 장차 알게 될 고통이 있습니다.
바로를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의 충실한 히브리 사람들을 포로가 되게 하기 위하여 이 사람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신 자는 단지 바로 한 사람뿐이 아닙니다. 바로는 또한 감독들을 데리고 있습니다. 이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이 애굽 사람들보다 숫자적으로 더 강해지는 것을 막으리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역으로 괴롭게 합니다. 너무 심한 그리스도인의 고역에 주의하십시오. 오늘날에도 그와 유사한 것이 사실입니다. 인류 역사 전체를 통해 보면 그 내적 삶을 종식시키려고 하는 강한 권세나 세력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그들은 핍박을 사용하며 큰 소리, 위협, 그리고 그들의 손에 있는 모든 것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내적 생명이 가장 풍성해지는 것은 바로 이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인가요? 이런 권세들이 그런 내적 삶에 적대하는 것을 더 많이 가르치고 더 많이 학대하면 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의 행렬에 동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핍박은 내적 길을 가는 사람들을 세우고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무거운 짐을 지워 당신을 괴롭히고 당신이 견딜 수 없을 만큼 고역을 증가시키기 위하여 서로 연합합니다. 그러나 영혼이 고심을 더 많이 당하고 연약함을 더 많이 경험할수록 종려나무같이 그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무언가가 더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자체적으로 자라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참기 어려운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만찬으로 부름받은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위해 고역을 하며 생명이 낭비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의 일은 아무것도 생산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세상에 있습니다. 그들 자신들이 완전히 세상적이 되었습니다. 이때에 내적인 삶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원수들의 조롱을 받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들이 매우 좋아하던 것들에서 떠나 애굽 사람들을 위한 성읍의 건축을 위하여 강제로 끌려가는 것을 봅니다. 핍박은 미움과 노예로 만드는 것 이상으로 더 악화되어 갔으며 애굽 사람들은 이 백성들의 출산을 중단시키려는 시도를 합니다.
불행하게도 비록 참 종교라고 생각되어지는 세상에서 영적으로 눈을 떴다고 인정되는 사람이 처음 시작하는 그리스도인을 내적 삶의 길에서 돌아서게 하기 위하여 매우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들은 왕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우리 영혼의 목자들이 되라고 하나님으로부터 임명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로 그 영혼을 대적합니다. 그들은 성도가 하나님과 가장 위대한 교제로 들어가게 하는 것들을 저지합니다. 그리고 이런 삶을 비난하지 않는 종교적 지도자들도 역시 그것을 시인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들은 적대자들이 하는 것만큼 많은 사람들을 진리와 빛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이 빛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어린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까이 나아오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그런 방해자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합니다. 애굽 사람들이 죽이려고 한 것은 남자아이인 것을 특별히 주의하십시오. 이것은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 남자 혹은 여자, 기꺼이 자신을 포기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평화롭게 살도록 즐겨하는 사람들을 당신 주위에서 볼 것입니다. 만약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일치된 사랑으로 살아간다면 사실상 그런 지도자들은 그들과 함께 있기를 즐기며 지도자 자신들 주위에서 그들의 삶을 살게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한 사람들과 내적인 삶을 사는 자들이 번영하는 것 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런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더 기뻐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런 사랑과 삶을 참을 수 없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이 어렴풋이 나타나면 용기를 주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찍어내라는 명령이 내려졌으나 애굽의 세상 안에는 이런 행복한 나라로 설득되어 넘어온 사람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늘의 삶을 보존하기 위하여 힘을 다합니다. 남자 혹은 여자는 순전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끌어들여진 것입니다. 보다 복잡하고 보다 재능이 있고 그리고 보다 현명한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거의 이런 것이 보여지지 않으며 만약 그들이 또한 종교적이라면 특별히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가장 특별한 백성의 멸망을 막은 사람들은 순진한 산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한 이런 순진한 산파들의 집들은 왕성하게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을 보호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은혜의 보답이 있습니다. 애굽인들은 핍박과 노예로 만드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원수의 마지막 욕망이었습니다. 바로는 모든 남자가 나거든 하수에 던지라고 명령합니다. 감히 온전히 하나님의 것이 되려 하는 자들에게 원수들은 전부를 하수로 던지든지 아니면 극심한 위험에 처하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어디에서 이런 위험이 올까요? 유혹에서 옵니다. 억지로 세상의 길을 따라가도록 강요당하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로 끌어들여온 불신과 두려움, 그 결과로 그의 가장 귀중한 제자들은 흩어지거나 사라집니다. 때로는 사람의 명성에 파멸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극심한 위험들입니다. 그런 하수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오직 남자아이만이 해를 받는다는 것을 당신은 주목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버림을 받지 않고 학대도 받지 않으며 하수에 던져질 위협도 받지 않습니다. 이들은 안전하며 이들의 공허한 삶은 안전을 보장합니다. 그들의 운명에는 학대와 중상이 없습니다. 반대로 남자아이와 같은 이들이 다른 이들을 파멸키 위해 높여지는 것을 당신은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장. 모세의 출생과 구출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납니다. 심히 격렬한 상태에 시달린 아이가 어느 날 하나님 백성의 목자로 일어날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모세의 어머니가 그를 죽음에서 숨겼다는 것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표상입니다. 세상의 구세주로서 주님의 탄생은 모세의 본을 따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모세의 어머니를 자세히 살펴봅시다.
그녀는 상위의 권세에 도전합니다. 그녀의 머리는 항복하라고 말하지만 그녀는 하나님만을 홀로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그녀는 아들을 포기하고 강물이 그를 어떻게 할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를 하수로 떠내려 보냅니다. 당신이 참으로 포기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오직 극심한 위험을 대면했을 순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가장 빈번히 하나님이 그의 선하심과 섭리를 보여주시기로 선택하시는 그런 순간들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극심한 위험 속에서 아직 경험하지 못한 기적들을 보여주십니다. 모세가 하수로 던져지는 것을 자세히 보십시오. 그는 물결을 따라 떠내려갈까요? 이 아이에게 무엇을 바랄 수 있을까요? 수장되는 것은 아닐까요? 분명히 죽음은 피할 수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가 들어있는 작은 배는 단지 살아있는 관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끌어올리신 것은 바로 이 죽음의 관에서부터입니다. 요람이 무덤으로 될 수 있었던 그 요람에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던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이 요람이 그의 관이라고 말해야 할까요? 혹은 그 관은 그의 요람이었다고 말해야 할까요? 아마도 두 번째가 더 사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삶의 시작부터 그는 하나님의 섭리의 극심한 과정을 경험하며 죽음의 위험 속에 삶을 살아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하수에 놓인 바로 그 순간에 바로의 딸이 하숫가로 왔다는 것을 주시하면 흥미롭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에 있어 우리를 죽음으로 선고를 내리는 사람들이 때로는 우리의 생명을 구해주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한 아이가 하나님의 섭리로 태어나서 버림을 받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 안에서 단지 작은 사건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의 삶 속에 있는 그 섭리는 전 생애 동안 그 안에 지속될 것입니다. 바로가 모세와 그의 어머니의 혈족 관계를 알지 못하지만 모세의 친어머니를 그의 유모로 택하는 사실 속에서 당신은 바로 이 진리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놀라우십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합니까? 이제 모세가 이 세상의 애굽 궁정에서 자라는 것을 주의해 보십시오. 모세는 그 궁정의 화려함을 알고 있으며 그는 그것의 위험을 알고 있습니다. 장성한 남자로서 그는 애굽의 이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 아니면 그것에서 돌아서야 할 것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겉으로는 모세가 애굽 사람 같이 보이고 공주의 아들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서 그는 히브리인입니다. 보물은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 사람 안에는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은 보물이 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여기서 우리는 다시 그리스도의 본으로서 모세를 발견합니다. 겉으로 모세는 단순히 한 남자로 보였지만 내적으로는 진실된 하나님의 무엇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들을 닮았으나 그는 바로 지성소였던 것입니다. 여기에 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는 외모로 판단을 받지 않습니다. 사람의 길과 운명을 결정하는 것은 사람의 깊숙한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궁정에 있는 왕자인 한 남자가 밖으로 나가는 길을 찾을 수 있는가? 우리는 바로의 집에서 자기의 설 곳을 잃어가고 있는 모세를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습니까? 근본적으로 그것은 그의 목자된 심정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 소유된 백성의 한 명을 돌보며 거합니다. 모세 속에는 충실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양들을 위한 돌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하나님의 영적 백성의 운명을 위한 진정한 관심은 당신에게 큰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모든 특권까지도 박탈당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광야로 쫓겨납니다. 모세는 애굽의 밖으로 나왔지만 즉시로 그는 광야에 있습니다. 또 한 번 진리의 방어에는 공공연한 원수들의 손으로부터 오는 핍박이 따랐습니다.
이것은 예외가 아닙니다. 모세 다음에 오는 어떤 사람도 여기서 제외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모세가 도망치는 것을 봅니다. 그는 내적 성도의 삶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이상의 무엇이 있습니까? 모세는 이제 광야에서 적은 무리의 목자가 됩니다. 우리는 이것이 모세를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임을 듣게 됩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는 양들에게 물을 먹이고 있습니다. 모세는 한 특정한 무리의 목자가 아니라 모든 양들의 목자입니다. 그는 양들을 보호해왔고 지금은 그들에게 물을 먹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는 모든 진정한 목자들은 그러합니다. 그들은 물을 주고 주님의 원수들에 대항하여 주님의 모든 것들을 보호합니다. 그들은 비록 양이 물을 마시지 못하게 원수들이 방해하더라도 양들이 자유롭게 마실 수 있는 물이 거기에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광야에는 양들이 물을 마시지 못하게 방해하는 불의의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목자 모세에 의해서 양들에게 물이 주어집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께 온전히 자기를 포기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당신의 삶 속에 모세와 같은 사람을 보내어 광야에서 당신에게 물을 주며 압제에서 당신을 구원해주며 양들이 물로 가는 것을 방해하는 무례한 목자들로부터 당신을 구원해 줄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사람들은 어떤 고난을 당하더라도 믿음이 있다면 결국에 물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은 그분의 신실하심을 발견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길로 인도해 줄 어떤 사람을 그들에게 보내주실 것입니다. 당신은 광야에서 모세에 의하여 구출을 받은 여인들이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고하기 위하여 아버지께로 돌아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거기서 당신은 우리 각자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보게 됩니다. 즉, 우리의 근원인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 선한 목자는 우리에게 깨끗한 물을 주시고 우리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나아가도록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 분명해집니다. 모세가 도와준 이들의 아비들은 모세를 집으로 초청합니다. 거기서 모세는 그의 소명과 믿음을 함께 나눌 동반자인 십보라를 만나게 됩니다. 모세와 함께 그녀는 그 영적 세대에 공헌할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할 때까지 은둔처를 발견한 곳이 바로 여기 이곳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 광야의 목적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십보라의 자식 출생과 십보라에 대하여 봅시다. 그녀가 아들 엘리에셀을 낳았을 때 그녀는 즉시 하나님을 향하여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사 바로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든 것을 하나님 섭리의 은총으로 돌리는 것을 볼 때 당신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을 보게 됩니다. 풍성한 번영, 우리의 자녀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이 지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살아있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깨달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정당하고 그분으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가르쳐주는 매우 인상 깊은 장면으로 이 장을 끝맺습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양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은 이것을 알지 못합니다. 바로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아마 이때에 그들은 구원을 기대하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구원은 오지 않습니다. 그들의 신음은 증가하고 참기 어려울 정도로 고통을 당하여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듣지 않으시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것이 사실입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듣고 계십니다. 그 순간에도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응답을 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때가 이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괴로움을 불쌍히 여기셨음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가지고 계시며 이 지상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결코 잊지 않으셨다는 것을 당신은 기억해야 합니다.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의 백성이며 완전한 희생의 백성이며 완전한 자기 포기의 백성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이삭은 순수한 희생으로 주목을 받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늙어 완전한 자기 포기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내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면 당신은 이 세 가지로 살아갈 것입니다. 첫째, 당신은 하나님의 길을 믿음으로 맹목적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일이 생기든지 상관없이 믿음으로 전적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절대적 믿음, 벌거숭이 믿음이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표적을 요구하지 않는 믿음이며 그것은 이유라든가 논리라든가 사람의 지력이 제공해 줄 수 있는 어떤 다른 원천으로부터 지원을 바라지 않는 믿음인 것입니다. 무엇이 절대적, 희생, 순수한 희생입니까? 우리에게 속하는 모든 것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 자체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모든 것을 내려놓도록 허락하시는 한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이 절대적이며 완전한 자기 포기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완전한 소유의 결핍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주님, 주님의 뜻이라면 내 안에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뜻은 내 속에서 역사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대부분 내적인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기까지 당신 안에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은 당신의 일생을 통하여 일하시며 영원까지도 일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아무 표적이 없어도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포로가 된 자들과 핍박을 받는 자들을 기꺼이 구원하십니다. 전적으로 광야에 있는 자들, 믿음이 있는 자들, 모든 것을 드리는 자들, 자기 포기의 사람 모두 다 여기에 나갈 길이 있습니다.